네, 말씀하시죠.
외람된 질문일 수도 있지만 하나의 <laughs>
외람되면 이게 참 골치 아픈데.
하나의 걱정거리 약간 아 그래요?
외람되면 하지 마세요.
어 이렇게 이재명 대표님에 대해서 어쨌든 좋은 말씀을 해주시고 보수의 아버지로서 되게 오- 이게 보수 진영의 쓴소리도 해주시다가 갑자기 투표가 한 일주일 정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굉장히 이 스- 스탠스를 바꿔가지고 굉장히 비판적인 목소리를 낸다던가 그 모든 거는 그때를 위한 빌드업이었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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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약간 이런 이런 걱정 있잖아. 이 걱정을 나는 해- 해소해야 돼.
아, 쇼! 쇼! 정규재 쇼! 아, 야, 이거는 진짜.
그래야지 이분의 눈물에 공감할 수가 있는 거야. 아 정말 여쭤.
이거는 진짜 오윤혜만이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.
<laughs> 아, 네, 죄송합니다.
정규재 쇼 아니겠느냐?
아, 아 이게 <laughs> 아 투표 삼 일 놔두고 내가 보니까 이재명은 안 될 사람입니다.
아, 마지막에 투표 직전에 자, 내가 솔직히 좋게 봤는데 알고 봤더니 이거 진짜 이재명 나쁜 놈이더라.
막 그러면은 어 진짜
여러분, 내가 잘못했습니다.
아, 아,
이재명 찍지 마십시오를 위한 빌드업 쇼.
와, 너무 웃긴다.
나는 그런 걱정이 있었습니다.
와, 좋은데.
와. 와.
오윤혜 좋은데.
와, 오늘 선생님 빵 터지셨는데요.
네.
와,
와.
네.
네.
자.
그.